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년생 내지 오 년생 사과나무, 자두나무, 복숭아나무, 감나무가 식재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아름드리 소나무 뒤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사백이십일 평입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을 위해서는 천 제곱미터를 넘어야 하는데 해당 토지는 천삼백구십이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농업경영체 등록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증을 만들었을 때 혜택은 토지 취득세, 건강보험료, 공익직불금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해당 토지는 마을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마을 상단에 위치하여 자그마한 농막을 가져다 놓고 휴식을 취하면서 주말에는 과일나무를 돌볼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시멘트 포장이 된 농로가 있습니다. 큰 차량도 진입할 수 있게 도로폭이 넓어서 차량 진입은 용이합니다.
해당 토지는 햇살이 아침부터 늦게까지 머물러 과일나무들이 잘 자라고 토심도 깊어 뿌리 내림이 좋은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 접한 도로는 지적도상의 도로는 아니고 농로입니다. 도시지역은 도로가 농로라면 건축이 불허가 되지만은 이 지역은 비도시 지역이기 때문에 포장된 농로가 있으면 건축이 가능합니다. 해당 지번을 공개해 두었으니 진도군청 건축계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위치를 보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대한민국 남단 전남 진도군에 위치하며 진도군 중에서 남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마을에서 시멘트 포장 도로를 따라서 올라오면 됩니다. 해당 토지는 기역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해당 토지 오 분 거리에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는 임회면 사무소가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차량 십 분 거리에 하루에 두 번 제주 가는 배편이 있는 진도 항구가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정보를 보겠습니다. 토지 경계선입니다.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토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위치는 진도군 임회면 봉상리 천백오십이 번지입니다. 지목은 전, 면적은 천삼백구십이 제곱미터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이곳이 해당 토지가 속한 봉상리 마을입니다. 해당 토지로 걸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을에서 약 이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해당 토지의 장점은 진입하는 도로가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 진입하는 것은 지장이 없습니다. 해당 토지는 가수나무가 식재되어 있어서 구름, 비로 농약을 칠 때 화물 차량이 진입할 수도 있는데 진입하는 데는 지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 속도감 있게 걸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당 토지 입구입니다. 수령이 수백 년은 좋게 되어 보이는 소나무 몇 그루가 있네요. 여름철 돗자리 깔고 이곳에서 소나무 바람을 맞으면서 낮잠 자기에는 정말 좋은 자리 같습니다. 해당 토지 측면에도 포장된 도로가 있습니다. 해당 토지 주변으로 말뚝을 박고 줄을 걸어서 경계점을 표시해 두었습니다. 해당 토지 초입 부분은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린 편백나무를 심어서 울타리를 주인장이 조성을 한 것 같습니다. 주인장이 풀들이 자라지 못하도록 부직포를 깔아두었지만은 겨울철에도 풀들이 자라는 진도이기 때문에 조금만 방심하면 풀들이 부직포를 뚫고 나옵니다. 여기가 해당 토지 코너 부분입니다. 해당 토지는 폭이 긴 쪽은 육십 미터, 짧은 쪽은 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해당 토지 내부에는 사과나무, 단감나무, 대추나무, 배나무 다양하게 주인장이 과일나무를 식재해 두었습니다. 이게 나중에 무성하게 자란다고 하면 이곳에서 다양한 과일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겠습니다. 매각 토지에는 전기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상수도는 약 이백 미터 정도 끌어서 와야 합니다. 해당 토지에서 차량 십 분 거리에 임회면 사무소, 하나로마트, 농협의원, 약국 파출소가 있습니다. 혐오 시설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 인근 야산에 묘지는 있지만 돼지축사나 고압선로는 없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 정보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